미디어 팬 이동건 기자 500일의 썸머 마크 웹 감독의 짜릿한 로맨스 영화 리빙보이 인 뉴욕이 전세대를 아우르는 명품 사운드 트랙을 완성했다. 영화 리빙보이 인 뉴욕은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는 도시 뉴욕에 사는 평범한 토마스에게 찾아온 썸머보다 특별한 뉴요커 로맨스. 사진 리빙보이 인 뉴욕 포스터. 영화 팬들 사이 500일의 썸머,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마크 웹 감독의 로맨스 영화라는 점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마크 웹 감독이 이번 작품을 10년을 준비한 작품이라고 소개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 연대 80년대를 떠오르게 하는 다양한 장르의 사운드 트랙이 예고돼 기대감을 높인다. 티저 예고편에서 배경음악으로 등장해 뉴욕 가을의 감성을 더했던 영화의 영어 제목이기도 한 사이먼 앤 가펑클의 더 온리 리빙 보이 인 뉴 욕은 리빙보이 인 뉴욕이 선사할 메시지와도 절묘하게 어우러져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사진 주덕후 마크 웹 감독은 500일의 썸머에서도 사이먼 앤 가펑클의 Bookends를 활용해 극중 톰과 썸머의 불안한 연인 관계를 상징적으로 담아내는 등 탁월한 감각을 인정받은 바.